자, 스시마루 형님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또 초밥 기술 전수 한다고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어, 첫 번째 제자 말고 두 번째 저의 또 수제자, 아, 수제자를 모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두 번째 수제자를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송파에 사는 서지성이라고 합니다. 그 직장을 그만두고 십 년 넘게 의류 쪽에 있었다가 회를 배우러 여기까지, 영등포까지 달려왔습니다.
어, 예. 일단은 어, 나이 마흔한 살에 뭔가 새롭게 도전한다는 게 쉽지가 않았을 텐데, 이제 혹시 이제 또 우리 그 지성이처럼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있을 텐데, 지성이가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의 이제 롤 모델이 될 수도 있는 건데, 일단은 왜 이거를 시작을 하게 됐는지, 왜 결심을 하게 됐는지.
그 전 직장에서 이제 한 뭐 십 년을 바라봤는데 지속적으로 오십, 육십, 칠십 살까지 뭐 재밌게 일을 할 수 없을 거란 생각을 했어요.
음.
창업을 생각을 했는데 이제 회를 관심이 많았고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도 보게 됐고 그러다가 영등포로 달려왔습니다.
음. 어, 그래서
<laughs> 그 스시마루 형님이라는 채널을 보고 어, 결심을 했죠.
음. 어. 그러면은 그 이제 그 먼저 번 다녔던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진짜 솔직히 여기 오기가 쉽지가, 굉장히 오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, 혹시 집안에 반대는 없었나?
네. 어, 뭐 반대는 없었는데 이것저것 뭐 사실 스시를 딱 배우려고는 한 건 아니고 어떤 창업이 좋을까부터 고민을 했고 그러다가 우연찮게 스시 쪽으로 오게 된 거라 또 뭐 반대 이런 거는 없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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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뭐 여러 채널이든 여러 뭐 이렇게 이 전수 이런 것도 많이 봤어요.
음.
뭐 비용도 무료라 좋지만 이제 제가 좀 맛있다는 걸 좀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그 중에 예, 한 군데를 선택했죠.
음. 어. 그래도 결심하게 됐나요? 아.
<laughs> 근데 또 사장님이 받아주셨죠.
<laughs> 아.
아니, 현실은 무료지만 마음가짐은 비용 내는 것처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음.
지금.
아, 그래요?
네.
지-, 예, 그러면은 지금 언제 온 지는 얼마나 됐나요?
이제 일주일째인데 딱 칠 일째입니다.
어, 예. 지금 요, 음식 쪽으로는 지금 처음이라고 그러는데, 그 전에 해본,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나요?
대학교 때 서빙만 해보고 이제 그 주방에서는 처음,
아, 서빙. 주방에서는 처음. 아,
주방에서는 처음 설거지도 해보고 처음 네, 접시를 만져봤습니다.
음, 처음으로, 처음으로, 처음으로 요식업에 지금 도전하는 건데, 이제 일주일 됐는데, 일주일 동안 있으면서 혹시 뭐 본인 혼난 적은, 혼난 적이나 혹시 뭐 내가 실수해서 이런 적은 뭐, 에, 뭐 에피소드 있나요?
<laughs> 네. 깔끔한 거부터 뒷정리 이런 거 얘기를 했는데 또 이제 하다 보니 바쁘다 보니까 또 이제 제자리 안 놔두고 이런 거.
네. 아, 예. 예. 어, 많이 혼나나요?
그리고 어 근데 혼나기보다 잘 알려주셔가지고.
<laughs> 혹시 뭐 이제 여기 와서 내가 기술 배우러 왔는데 스시마루 형님이 맨날 청소나 시키고 설거지나 시키고 뭐 쓰레기나 버리라고 하고 이러는 이럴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. 어, 일단은 제가 처음에는 설거지도, 아, 지금도 하고 있지만, 근데 이것도 다 원래 허드렛 일부터 하잖아요, 이게.
네. 네.
근데 처음 설거지 할 때랑 지금 할 때랑 실력이 좀 또 늘었습니다.
어, 설거지도 잘하겠, 잘하겠네, 이제는.
<laughs> 예. 그리고 예전에는 설거지만 했는데, 이제 설거지 하면서도 이제 뭐 음식도 나가고, 좀 멀티가 좀 더 빨라지는 느낌?
아, 음, 음. <laughs> 아, 근데 사장님하고 사모님 중에 누가 더 무서운가요?
어, 회 썰 때는, 회 잡을 때는 사장님, 그 소스 요리할 때는 이제 사모님이.
예. 음. 요리할 때? 아, 사모- 이거 둘 다 무서운 거네, 결론.
예, 그럼요.
<laughs> 그러면 이제 일주일 됐는데, 일주일 만에 뭐 크게 느낀 건 없겠지만, 그래도 본인 나름대로의 느낀 점.
생각보다 쉽지는 않고 이게 잔일이 많다.
음, 음,
그리고 뒤, 뒤에 이제 소스라든지 그러니까 바로바로 나가긴 하는데 그 뒤에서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 좀 많은 거를 처음 이제 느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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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생각보다. 그러니까 모든 메뉴가 다 뒤에서 하루 이틀은 다 숙성도 시켜야 되고 그런 과정이 조금 번거롭고 좀 많죠, 지금.
음, 음, 그래, 그냥, 그러면 혹시 뭐 본인이 이제 혹시 뭐, 뭐 초밥이나 회 종류는 좋아하나요?
예, 회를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해가지고 회 쪽으로 가장 또 제가 닭이랑 회를 제일 좋아하고
예. 아, 닭이랑 회를. <laughs> 아, 그거, 그 보니까 수족관에 막 광어 막 도미 들어있고 농어 들어있는데 그거 잡을 자신은 있나요?
그래서 이제 비싼 회로. 네. 아, 처음엔 없었는데 지금 이제 얼굴 잘 쓰다듬고 눈 쓰다듬다 보니까 조금 잘 만져요 이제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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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살아있는 광어하고 생선들하고 좀 친해져야지 잡을 수가 있겠죠?
네, 네, 그래서 지금 많이 만지고 있습니다.
네. 아, 이제 조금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은가요?
네네.
아, <laughs>
꼬리도 못 잡았는데 이제는 네, 얼굴도 잘 잡고.
음, 지금은 이제 꼬리도 잡을 수 있고. 아, 그래요. 지금 뭐 우리 지성이가 이제 한 이제 일주일 정도 됐지만 얼마 안 된 시간이지만은 그래도 이게 또 진짜 생, 과감하게 직장을 때려치고 왔는데 와서 이게 또 초밥을 배우고 있는데 그래서 뭐 쉽지는 않을 거야. 그치?
네네.
음, 쉽지는 않을 건데 앞으로 이제 지금 더 배울 게 많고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이제 가장 큰 전환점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
네.
그래서 이왕 와서 배우는 거 잘 배우고 정말 열심히 배워서 정말 돈 많이 벌고 성공할 수 있으면 좋은, 나는 좋을 것 같은데, 지성이도 그러면 앞으로의 뭐 각오, 그다음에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, 뭐 이런 각오는 있나? 본인의 목표 뭐 이런 거.
네. 이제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이제 뭐 배워야 할 방향성은 아까 방금 전에도 사장님이랑 같이 또 얘기했는데 이제 방향성 잡아주셨고 뭐 한 두 달 정도만 더 꾸준히 잘만 해도 주말까지 잘 또 연습하고 배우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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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.
그래서 두 달 후에는 창업을 좀 준비해서 <laughs> 스시마루 이 호점을 <laughs>
음. <laughs> 아, 진짜 이어져. 마지막으로 우리 그 지성이가 보는 우리 스시마루 형님 어떤 분이십니까?
자상하시고요.
네.
그래서
이거 뭐 이게 지금 이거 여- 한다고 해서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.
예, 예, 그럼요.
<laughs> 솔직하게 얘기해야 됩니다.
예. 먹을 것도 엄청 맛있는 것만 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요리도 엄청 디테일하게.
네. 음.
어,
초밥은 잘 싸나요? 만드나요?
어, 초밥이 지금 고객들 오시면 다 우와 소리 나오고 너무 이쁘게 잘 싸셔가지고 일단 저는 많이는 안 먹어봤고 <laughs> 네, 고객들은 지금 다 맛있다고 하고 가시는, 그리고 거의 다 먹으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 <laughs> 음,
그리고 남기시지도 않고 아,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맛있구나 그 정도?
음.
<laughs> 그래서 저도 한번 다음에 낮에 와서 먹어보려고요, 다시.
아, 아, 이렇게 그래도 스시마루 형님 밑에서 배운다는 게 자부심이 좀 있나요?
<clears throat> 예, 이제 오시는 분들이 다 맛있다, 뭐 이쁘다, 어, 이쁘게 뭐 양도 많고 이렇게 데코도 이쁘게 하-, 해주시고 하니까 칭찬을 너무 많이 하셔요.
음,
그래서 음, 이렇게만 하면, 이렇게 배우는 대로만 하면 된다.
음. 아,
그런 마음가짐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좋습니다. 자, 우리 그 창업을 또 생각하고 우리 그 지성이처럼 이런 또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나 앞으로 창업을 또 혹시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.
제가 알기로는 스시마루 형님이 이제 제자를 뭐 한두 명 정도씩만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다른 제자분이랑 저랑 뭐 둘 중에 한 분이라도 뭐 또 나가시면 또 다음 제자 또 배울 기회가 있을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관심 주시면은 아마 또 기회가 다른 분에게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인터뷰 너무 고맙고 앞으로 우리 지성이 열심히 잘 배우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 스시마루 형님 가족분들한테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지금까지 뭐 얼마 안 됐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더 해서 제 창업하는데, 어, 온 힘을 다 쏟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오늘 인터뷰에서 너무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